This is Warriors Daily.
안녕하세요, 워리어스 데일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브루클린 영상에 이어서 또 강력한 우승 후보로 여겨졌었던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탈락과 동시에 기다렸다는 듯 터지는 이런저런 루머들이 나오고 있는데, 또 벤 시몬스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관련되어서 루머까지 나오고 있으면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이런 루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루머까지 나오게 됐는지, 왜 벤 시몬스는 지금 가장 뜨거운 토픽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놀림거리까지 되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필라델피아가 애틀랜타 동부 세미파이널 칠 차전에서 사 쿼터까지 경기가 팽팽하게 흘러가다가 애틀랜타의 젊고 패기 넘치는 플레이에 속수무책으로 당황한 듯 필라델피아는 멘탈이 나간 상태로 경기를 져버렸고 또 동부 결승 진출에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많은 플레이들이 플레이 패배의 요인이 되었지만 아무래도 질타를 많이 받는 장면은 벤 시몬스가 골대 밑에서 수비를 따돌리고 사이즈가 작은 트레이 영이 급하게 골밑 수비를 하러 뛰어왔지만 벤 시몬스가 쉬운 득점 찬스를 패스해버리면서 주변 선수들의 멘탈을 터트린 게 가장 큰 장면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장면 하나로 패배를 한 건 아니지만 워낙에 결정적이고 중요한 시간에 팀의 두 번째 에이스이자 슈퍼스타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선수에게서 이렇게 소극적이고 자신감 없는 플레이는 보는 팬들의 입장에서 너무 실망스러운 장면이죠. 조엘 엠비드도 경기 후에 뭐 거의 벤 시몬스를 저격하듯이 그 플레이를 꼭 집어가지고 얘기를 했고, 필라델피아는 벤 시몬스부터 내보내야 한다면서 이제 또 지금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제가 지난 브루클린 영상에서 조 해리스 저지 태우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필라델피아는 그날 같은 밤에 벤 시몬스의 저지를 태워버렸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는 인정인 게 지난주에 조 해리스 저지를 샀다는 것 자체가 제 잘못이라고 얘기했었는데 벤 시몬스 저지는 뭐 살만하죠. 아무튼 필라델피아는 이렇게 시즌이 마무리가 되면서 예전에 시작됐던 그 프로세스, 필라델피아를 생각하면 프로세스가 생각이 나죠. Trust the process. 과정을 믿어라. 이 과정이 뭐였냐 하면은 아예 우리는 대놓고 지자, 지면서 탱킹하고 그나마 잘했던 선수들을 전부 다 미래 픽으로 바꿔서 내보내고 완벽하게 지금은 포기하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모든 걸 걸고 일단 오늘부터 우리 경기들은 다 지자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 그 프로세스로 얻어낸 게 바로 벤 시몬스와 조엘 엠비드의 조합입니다. 이 두 선수가 끝까지 살아남고 실제로 정말 두 선수가 잘했기 때문에 그렇지 이 프로세스는 순탄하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 시작은 이천십삼 년 마이클 카터 윌리엄스를 십일 번째 픽으로 뽑았었고요. 같은 해 팀에서 잘하고 있었던, 그리고 지금도 잘하는 주루 홀리데이를 중심으로 지금은 뉴욕에서 괜찮은 활약을 하고 있는 널렌스 노엘과 또 미래 일 라운드 픽으로 바꿔서 트레이드해서 받습니다.
다음에 삼 번 픽으로 조엘 엠비드를 뽑았지만 첫 해 부상으로 일 년을 바로 쉬었고, 같은 해 열 번째 픽도 있었는데 엘프리드 페이튼을 뽑고 바로 올랜도로 트레이드를 하고 다리오 사리치를 데려왔습니다. 다음 해에 또 세 번째 픽을 가지고 센터 잘릴 오카포를 뽑았었는데 잘릴 오카포는 뭐 지금 거의 리그에 뛰지 못하는 상황이죠. 그리고 다음에 이천십육 년 일 픽으로 벤 시몬스를 데려갔고 여전히 팀이 또 그때까지도 못하면서 다음에 또 일지명 픽이 있었는데 그게 대실패작으로 돌아간 지금 올랜도에서 부상 회복 중인 마르켈 풀츠를 뽑았었습니다. 그 뒤로는 필라델피아가 플레이오프 들어가는 팀이 되면서 딱히 눈에 가는 픽은 없고요. 그래서 오래 탱킹을 하고 이 팬들이 진짜 오랜 시간 야유를 들으면서 미래 픽을 받고 이렇게 수많은 쟁쟁한 한때 유망주들을 거치고 결국 프로세스가 완성이 되고 남은 게 벤 시몬스와 조엘 엠비드입니다. 근데 마냥 이걸 또 실패라고 볼 수가 없는 게 필라델피아가 올해 동부 일 위를 했습니다. 일 위를 해서 당연히 우승 후보로까지 거론이 되고 막 그랬었는데 이렇게 패배를 하고 나니까 이제는 또 실패라는 소리가 나오면서 팀의 재정비에 들어가야 한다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 중심에 지금 문제에 벤 시몬스가 있습니다. 아마 이번 플레이오프 전과 후에 가장 선수로서 가치가 떨어진 선수라고 하면 벤 시몬스일 것 같아요. 반대로 뭐 지금 가장 가치를 높인 선수는 트레이 영이겠죠. 일단은 벤 시몬스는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겁니다. 정말 다 잘합니다. 딱 하나 빼고 슈팅, 슈팅 못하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뭐 슈팅이 없습니다. 농구 선수가 하는 일이 뭡니까? 농구 선수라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농구를 하러 간다 하면 여러분들 뭐 하시나요? 공만 이리저리 패스하다 오는 거 아니잖아요. 농구의 기본은 슛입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엔비에이에서 일지명으로 들어올 정도라면 슛을 정말 손에 지문이 닳도록 많이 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슛을 못하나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도 벤 시몬스 수비 좋고 playmaking 되고 사이즈 좋은 포인트 가드다 뭐 이런 얘기 하시겠지만 일단 그런 것 잠깐은 생각하지 말고 일단 슛을 해야죠. 다 좋은 거 뭐 누가 모릅니까? 근데 그 잘하는 다른 것들을 아예 못 쓸 정도로 슛을 못하고 사 쿼터 중요한 시간에 벤치로 가야 되는 그런 벤 시몬스입니다. 벤 시몬스는 아예 슛하기를 겁내하는 것 같아요. 계속 지금 얘기가 나오는 그 장면, 그 순간에서도 분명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랬겠죠. 오늘 뉴스에서도 어느 정도까지 얘기가 나왔었냐면 벤 시몬스가 이번 오프시즌에 슈팅하는 손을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슈팅하는 걸로 지금 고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말이 안 되죠. 이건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이 꼭 농구를 하는 게 아니더라도 그냥 우리가 집에서 젓가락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엄마가 콩장을 해줬는데 내가 맨날 오른손으로 젓가락질 하다는데 콩장에 콩을 젓가락으로 못 집어. 그래가지고 암만 해도 못 집으니까 아, 나는 오른손으로 콩장은 절대 못 잡으니까 이제부터 왼손으로 다시 리셋하고 시작해야겠다 이건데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로. 그리고 벤 시몬스가 엔비에이에서 오 년 차로 농구는 뭐 진짜 유치원 초등학교 때부터 쭉 했을 텐데 이제 와서 프로 선수가 슈팅하는 손을 바꿔야 할 정도로 슛이 안 좋다라는 거는 진짜 슛을 아예 포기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상황이 지금 심각, 심각합니다. 벤 시몬스는 원래 슛을 잘한 적은 없었는데 오히려 지금 진짜 루키 때보다도 더 못하는 것 같아요. 발전을 해도 모자랄 판에 퇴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정말 훈련을 안 했다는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뭐 거의 매년 그렇습니다만 매해 드래프트 뭐 일, 이, 삼 지명을 받고 나오는 선수들은 제이의 누구누구 이런 타이틀이 붙습니다. 뭐 제이의 코비, 제이의 르브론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벤 시몬스가 제이의 르브론에 가장 가까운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사이즈에 볼 핸들링 되고 패스 센스 그리고 뭐 수비까지. 왜냐면은 르브론 제임스도 리그 처음에 들어왔을 때 지금처럼 좋은 슈터가 아니었어요. 르브론은 정말 열심히 슈팅을 연습하고 노력을 해서 지금의 슈팅을 가지게 된 건데 벤 시몬스는 연습을 했는데도 이러는 건지 연습을 안 하는 건지 슈팅이 정말 심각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그게 괜찮았습니다. 사실 슈팅이 문제인 거는 다들 알고 있었지만 워낙 다른 부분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출중했고 팀도 엠비드와 시몬스를 중심으로 잘 짜여지고 명작 닥 리버스까지 팀을 맡게 되면서 그대로 승승장구할 것처럼 보였는데 농구 선수로서는 가장 큰 문-, 무대에 이제 나가려고 하니까 실력이 결국 뽀록이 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엠비드 시몬스 듀오는 갈라설 때가 드디어 오게 된 거죠. 참고로 엠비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엠비드는 정말 정말 훌륭한 선수가 됐습니다. 뭐 일 대일 골 밑에서 일 대일로는 진짜 막을 수가 없는 선수가 됐고요. 제 생각에는 엠비드가 올해 부상을 당하지 않았고 경기를 좀 더 많이 치렀다면 요키치 대신 엠브이피를 받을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팀의 성적이 중요한 엠브이피인데 팀을 엠비드는 팀을 동부 일 위로 이끌었잖아요. 그래서 엠비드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서 일단은 엠비드와 벤 시몬스가 갈라서야 된다고 하고 필라델피아가 딱 한 명만 데려가야 한다고 하면 이건 뭐 그냥 엠비드는 우리와 함께 갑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이유들 때문에 벤 시몬스가 이제 트레이드가 된다. 그럼 어디로 갈 거냐? 누구랑 될 거냐? 경기 끝나자마자 지금 루머가 쏟아집니다. 그리고 스타 플레이어가 프리 에이전트나 트레이드 마켓에 나온다면 어김없이 골스도 껴야겠죠. 우선 제가 지금까지 벤 시몬스를 엄청 깎아내리면서 안 좋은 부분만 얘기를 해서 만약에 벤 시몬스가 누군지 모르는 분이 이 영상을 지금 보셨다면은 도대체 벤 시몬스라는 놈은 왜 농구를 하고 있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기 농구를 그렇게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고 벤 시몬스가 왜 좋은 선수인지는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우선 수비수로서는 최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루디 고베어보다 벤 시몬스가 올해 수비수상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아틀랜타의 시리즈에서도 공격은 진짜 뭐 없었지만 수비로서는 진짜 최고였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스몰 포워드나 파워 포워드 정도는 뛰어야 되는 사이즈인데 포인트 가드를 뛰면서 사이즈가 작은 상대를 정말 꽁꽁 묶어두는 수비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스틸 면에서 굉장히 뛰어나고 블락도 나쁘지 않습니다. 슛을 못해서 레이업이나 덩크 위주로 하기 때문에 야투율도 올해 오십육 퍼센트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되고 playmaking이 강점이라서 이게 정말 보기 드문 유형의 선수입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 잘하는 선수랑 좀 비슷하죠. 바로 드레이먼 그린이 생각이 납니다. 이 두 선수의 장점과 단점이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 두 선수의 차이는 뭐다? 같은 팀에 커리가 있고 없고 차이입니다. 벤 시몬스도 사실은 커리가 있긴 있습니다. 올해 플레이오프에서 정말 잘했던 세스 커리가 있죠. 그러면 일단 벤 시몬스의 트레이드를 알아보기 전에 그린이 있는데 또 그린 같은 유형의 선수 벤 시몬스를 데려올 필요가 있을까부터 생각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드레이먼 그린도 뭡니까? 완전 오픈일 때 슛 안 하고 답답하게 플레이하는 거 보면서 보는 사람 토-, 속 터지게 만드는 장면이 진짜 올해 여러 번 있었는데 거기다가 벤 시몬스까지 온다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긴 해요. 만약에 트레이드가 벤 시몬스와 드레이먼 그린의 중심의 트레이드라고 만약에 한다면 골스로서는 세대 교체 제대로 하는 거죠. 누구보다 커리를 잘 알고 세 번의 우승 멤버 그린을 내보내는 거는 마음이 너무 아픈 골스라서 이거 왠지 골스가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필라델피아야말로 시몬스가 슛을 못해서 내보내는데 그린을 데려온다 하면은 뭐 필라델피아는 놀림당할 정도로 진짜 바보짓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벤 시몬스는 골스에 맞지 않겠다라는 게 일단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시중에 떠돌고 있는 트레이드를 한번 보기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가 우선 salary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벤 시몬스와 앤드류 위긴스가 중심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골스가 뭔가를 더 얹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곧 있을 lottery 두 장 중에 더 좋은 픽을 거기다 껴서 필요에 따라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더 얹어서 트레이드를 한다 이런 건데, 만약에 필라델피아의 데릴 모리 회장이 골스에게 전화를 해서 이걸 제시한다. 그러면 제가 설명해드린 대로 그린과 겹치고 이런저런 이유가 있지만 트레이드를 단칼에 거절하기에는 또 너무 골스에게 좋은 트레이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위긴스에게서 공격에서 좀 가끔 아쉬워도 위로받는 부분이 뭡니까? 수비는 그래도 올 엔비에이 수비급으로 잘해줬다 이건데, 벤 시몬스는 올해 수비수 finalist기도 하고 실제로 받아야 마땅했던 선수면서 당연히 엔비에이 All Defensive First Team에도 들어가는 선수고, 위긴스의 외곽을 백 퍼센트 믿는 건 아니지만 쏠쏠이 들어가줬던 외곽 슈팅이 사라지면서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드레이먼 그린이 쉴 때 세컨 유닛에서 지금 제일 필요한 게 playmaker인데 제가 벤 시몬스 들어오면 너무 완벽하잖아요.
그래서 골스 입장에서는 벤 시몬스와 위긴스 일 라운드 픽이 중심이라면은 이거는 진짜 할만하다 생각이 되죠. 아무리 안 맞더라도. 여기까지 듣고 이제 몇몇 분들은 아, 이 또 워데 이 사람 골스 팬이라고 또 골스 중심으로 행복회로 돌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 <laughs> 기다려보세요. 이제부터 제가 진짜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이 트레이드가 그냥 인터넷으로 떠돌고 골스 관련된 루머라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절대 필라델피아가 이걸 할 리가 없습니다. 필라델피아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아무리 벤 시몬스가 지금 욕을 먹고 있고 뭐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도 벤 시몬스를 내주고 받아오는 게 앤드류 위긴스다? 이거는 단장이 잘려야죠. 닥 리버스는 그냥 사퇴하고 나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골스 팬이라지만 냉정히 생각을 해봐도 벤 시몬스를 내보내고 받아오는 게 위긴스는 좀 아니죠. 근데 위긴스랑 올해 이제 쟁쟁하다고 소문이 많은 드래프트에 lottery pick까지 껴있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필라델피아도 지금 이겨야 되는 팀입니다. 탱킹 이미 오래 했고 프로세스라는 진짜 뿌리를 심고 이제는 우승이라는 열매를 따먹어야 되는 이 팀인데 또 유망주가 또 들어오면 또 새로운 나무를 심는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필라델피아와 골스는 서로 원하는 걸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면서 서로에게 윈윈하는 트레이드는 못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벤 시몬스 트레이드가 된다면 저는 포틀랜드의 씨제이 맥칼럼과 트레이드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벤 시몬스의 가치가 전혀 저는 지금 가늠이 안 돼서 이 씨제이 맥컬럼이랑 비교를 했을 때 누가 뭘 더 얹어줘야 되는지 진짜 아예 감도 안 오고 모르겠는데, 아무튼 시몬스와 맥컬럼 트레이드가 양팀에 둘 다 윈윈하지 않을까 싶은 게, 우선 필라델피아는 드디어 playmaking은 기본이고 슈팅이 되는 가드를 데려올 수 있고, 포틀랜드는 데이미안 릴라드가 대놓고 원했던 선수가 누구예요? 드레이먼 그린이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드레이먼 그린과 비슷한 벤 시몬스입니다. 진짜 완벽하죠, 양팀에게. 포틀랜드는 항상 수비가 문제였는데 최고의 수비수를 데려옴과 동시에 릴라드를 커리처럼 이용할 수 있는 벤 시몬스라는 playmaker가 들어오게 됩니다. 저라면 이거 양팀 다 놓치고 싶지 않은 트레이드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골스 입장에서 벤 시몬스의 루머에 대한 생각은 일단 양팀이 서로 주고받을 게 없다. 근데 내가 너라면 포틀랜드에 전화나 한번 해보겠다라고 결론이 내려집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제 플레이오프 남은 팀은 단 네 팀입니다. 피닉스, 클리퍼스, 밀워키, 애틀랜타인데 뭐 대표적으로 데빈 부커, 폴조지, 야니스 안테토쿤보, 트레이 영 요 중에 한 명은 우승을 하게 되는 거고, 이천이십일 년 시즌은 진짜 시대교체 시즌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새롭고 신선한 팀들과 선수들이 많이 보이면서 진짜 누가 이길지 모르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플레이오프가 상당히 지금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게 플레이오프 또 지켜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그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